특별자치도 원년을 맞아 강원도의 현안과 과제를 짚어보는 신년 기획보도. 오늘은 강릉시입니다. 강릉시는 행복도시 강릉을 슬로건으로 관광 거점과 물류망 구축 등에 적극 나서겠다는 계획입니다. 보도에 송혜림 기자입니다.
김홍규 강릉시장의 올해 목표는 관광도시다운 관광도시 건설입니다. 숙박업소 삼만 개 조성 목표를 조기에 달성해 스치는 관광지가 아닌 체류형 관광지의 위상을 정립하고 체험거리와 볼거리, 먹거리는 물론 산업 스포츠와 해양 스포츠의 메카가 될 수 있도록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북부권이 그동안 소외됐다고 생각하는 시민들이 많아서 일단 북부권에 대형 호텔, 숙박시설, 골프장, 또 케이블카 이런 시설들이 이제 들어섭니다.
강릉은 올해부터 매년 메가 이벤트도 예정돼 있습니다. 올해 칠월 칠십 개국 이만 오천여 명이 참가하는 이공이삼 강릉 세계합창대회를 시작으로 내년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 대회와 오는 이천이십육 년 아이티에스 세계총회까지 국제사회에 강릉의 이름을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았습니다. 문제는 홍보입니다.
올 삼월까지 저희가 붐업 행사도 많이 하고 하다 보면 홍보가 돼서 국내 팀도 많이 참여할 것이다. 남은 기간 철저하게 준비해서 성공 개최가 될 수 있게끔 또 성공적인 대회가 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려 하고 있고요.
바다와 항만을 활용한 복합 물류 거점 조성도 강릉시의 역점 시책 중 하나입니다.
수출하는 기업을 대상으로 항만을 만들고 항만 바로 옆 산업단지를 만들어서 물류비 제로, 접근성 최고의 강릉의 입지를 만들어서.
복합물류 거점 조성은 궁극적으로 기업 유치를 통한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한 정책입니다. 강릉시는 또 지방재정 확충과 인구 감소 저감 대책 등에도 총력을 기울이겠다는 계획입니다. G1 News 송혜림입니다.